자, 근데 결국에 그래서 이엠피가 왔고 이엠피! 아, 필더는 안 맞았는데 노스바이트가 터졌어요.
아, 역시 솜트가 이렇게 난전에서 타겟팅하기 너무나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요.
아, 못 밟았어요.
야, 이엠피입니다.
그래서 이엠피에 탱커진 궁극기도 있고, 네, 바로 해킹해가지고 지금 메카 리필도 못했어요, 한빈.
자, 그러면서 일단 완벽하게 일 점으로 향하고 있는 엘에이 글래디고요.
자, 이엠피까지 써서 이건 일 점 들어가죠. 뭐 사실 저기 니코 선수가 있긴 한데 힘들다는 거죠.
네. 아, 그래도 뭐 이 점 전에 한번 더 비비면 된다, 뭐 이런 생각할 것 같고. 자, 복제 한번 보겠습니다. 니코 복제 왔어요. 자, 이엠피 그잘 맞았고.
자, 아, 잘 맞췄어요. 탱커진에게 정말 잘 맞춰서 이거는 뭐 탱커진이 높겠죠, 일단.
네.
그럼 전선 유지가 힘들고 당연히 이번 턴은 내주는 거고요.
녹았어요. 내주고 시간을 최대한 끌고 이 점 터치다운 직전에 복제와 함께 더 비벼보겠다.
진짜 이게 터치만 됐으면 사실 이엠피까지 빼고 이번 세 번째 경기 좀 편안하게 갔을 텐데
와, 근데 이 정도면 에코를 내릴 만도 한데.
원래 어, 또 디바 복제?
자, 사 인 완벽하게.
자, 저 니코의 궁게이지를 보면 그에게 매트릭스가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그럼요. 어, 나는 자폭을 위한, 이걸 위한 에코.
자, 근데 융화 올리고
아, 벌써 기가 막히게 붙였습니다.
어, 디바가
융화 누르자마자 퇴근. 와, 버드리.
야, 힐러진 다 잡았어요, 버드링.
와, 이거 잠깐만 여기 들어가겠는데요?
아,
야, 오늘 뭐 트레이서 폼은, 그러니까 오늘 진짜 버드링의 트레이서와 미로의 솜브라는 확실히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아는 거라는 느낌은 별로 아닌데 전투는 이겨요. 그리고 이번에 돌아오는 미러의 이엠피가 또 한번 뭐 정확하게 들어가서 일격을 가하지 않는 한,
어, 근데 무스마이트 너무 많이 들어갔죠?
이거 왜 이렇게 무리했을까요? 와!
자, 이거 자폭턴에 이엠피 너무 잘 던져가지고
와, 어우, 다 맞췄어요, 전원.
자, 도망쳐 보지만 자,
관리 안 되거나 이런 장면 좀 있고요.
아, 들어갈 때 제대로 맞았어요. 이엠피가 있어 사실 융화가 없으면 heal up이 어렵죠.
어? 자, 에코 잡히고 이엠피 복귀, 이엠피 전원 다 맞췄어요.
자, 이후에 포커싱이 버드링! 버드링 혼자 건드는 딜러가?
잠깐만, 이거 정리 못하면, 정리 못했고.
아, 잡혔어요. 자, 터치하기 위해 샤즈가 지금 융화 키고 와서 자, 한빈, 한빈! 융화 생각을 못했나요?
자, 아, 터졌어요.
어, 터졌어요.
그리고 그 융화가 또 한 번 이제 오제이까지 살린 거라서,
어, 미러 지금 본업 나왔어요. 잠깐 솜브라의 어? 오지?
오제이 갑자기 던지는데요. 예, 지금도 굳이.
어, 원시의 분노가 차오른 걸 생각하고 과감하게 들어왔던 것 같은데 문제 이게 추가 시간이고.
예. 그래도 이제 버드링과 비쿠스가 약간의 오제이의 미스를 덮어주는 그런 느낌.
오, 자, 이제
어우, 저 엄청난 난전 그런 느낌.
오, 자, 이제
어우, 저 엄청난 난전이에요.
어, 더블 점프. 와, 시간차.
아, 이거는 정말 이거는 선 넘었죠.
야, 시간차. 아, 선 넘었지. 이거 못 이기죠.
아, 더블 자포 이걸 위한 에코였나요?
네.
<laughs>
시간차 자폭이 성공하면서
야,
자, 오지 와서 만회하게 했는데 좀 많이 늦었어요. 이미 상대 궁이 돌 대로 다 돌아서
사실 글래디의 장점은 단단한 두 명의 탱커인데 오늘 이쪽은 약간 미스가 나옵니다.
너무 좀 에코를 만만하게 봐서 그런지 공격적으로 하다가 몇 번이고 터져서 템포를 놓쳐서 시간이 다 탔어요 지금.
자, 그러면서 슬슬 힘이 빠지고 있는 글래디 여기까지 입니다.
자, 아이, 길을 막는 데 실패했는데 노스바이트 위치가 아, 자폭을 피하게 좀 구석으로 들어가서 갔어요.
노스마이트! 예, 이러면은 이엠피가 오기 때문에 이엠피로 먼저.
자, 소리방벽 덮으려고 했는데 어 이거 좀
잠깐만, 에프디가 이거는 좀 급하지 않았나?
네. 그러니까 이게 숨었던 곳에서 나오자마자 찍은 것 같긴 한데 그때 이미 체력이 너무 많이 달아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비트 직전에 두 명이 잡혔어요 지금.
자, 그렇습니다. 그래도 역행 쓰자마자 버드링은 잘 잡긴 했는데 숫자 싸움이 애매하고 노스마이트가 원시분노까지 눌렀어요.
어,
서로.
어 지금 좀 위험했죠. 그래서 살려고 일단 눌렀고 자 이제 뭐 서로 영역 싸움하고 이제 슬슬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는데 근데 이거 없기 때문에 킬이 좀 차이가 났고 아 이엠피.
그렇죠. 여기 아, 이거죠. 또 달려들 때 앞라인 세 명 이엠피.
아 근데 진짜 이엠피 시원시원하게 쓰네. 어 자포?
이게 얼마나 효과적이에요. 백 딱 차자마자 바로 쓰고. 그러니까 이엠피가 한 경기 안에서 되게 여러 번 쓸 수 있게끔 본인의 어떤 고민 없이 주도, 주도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파리의 컨셉을 그리고 있을 텐데 오늘 뭐 미러 선수 이엠피 너무 잘 들어가고 아 또!
자, 바로 그러면 노스마이트를 노립니다. 케어도 못해요.
네.
디바도 맞았기 때문에.
심지어 애매하게 맞아서 융화도 올렸어요.
아, 그러네요. 빌더가 올렸기 때문에 궁 하나 버린 사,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미러 선수가 이엠피를 정말 시원시원하게 잘 써요.
자, 문 열기 한 자폭을 비쿠스의 비투를 일단 세이브하면서 앞라인 정리, 그리고 에프디, 에프디 각까지 잡아버렸습니다.
자 이러면은 전진 수비하면서 뭐 버드 선수 펄스 던지고 샤 선수 융화 쓰면서 시간 끌면 저 시간이 다 타오르기 전에 다시 한번 도는 저 미러 이엠피가 예.
그거죠. 전진하는 이유는 간단하죠. 시간을 조금 더 단축해야 되고 태워야 되고. 자, 이엠피 봐야죠.
이엠피 막 어 심지어 또 디바와 힐러.
자, 이렇게 되면은 타겟팅이 돼야 되는데 일단 펄스!
어 근데 살았어요 이걸? 아 네, 아 순위 갔어요.
아, 안되네요. 순위 갖고
자 이어서 에프디가 또 가면 사실상 좀 많이 힘들어졌는데 예, 힘들었죠.
<laughs> 확신을 가지세요.
예.
자, 하지만 오지 녹았고요. 자, 원시의 분노!
자 이거 어 트레 어 트레이서가 딜하기에 좀 애매한 용들만 남긴 했는데 어 노스바이트!
자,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비쿠스 체력 없어요! 이걸 밀어요! 이걸!
아, 멘트의 신중함이 필요했었네요.
야, 네, 애매했어요 약간.
와, 야, 애매해서 망설여.
<laughs> 제가 빨라서 이엠피 턴 얼마나 힐러 공을 잘 버티냐가 핵심이죠. 파리.
자, 들어와서 니코도 갔어요?
자, 일단 이엠피는 소리방벽으로 덮긴 했는데, 아,
와, 그리고 트랙 안에 경험에 버드링의 순정리. 아, 이거 노스마이트가 또 한번, 어?
오,
제가 오지? 원시분도 못 눌렀어요?
수면 맞았나요? 근데 이렇게 되면 리스폰 하나둘씩 되면서 애매해지거든요?
자, 노스마이트가 일단 최대한 버텨줬고,
근데 니코가 일단 디바를 복제해서 시간 끌기, 시간 끌기.
그렇죠, 버텨주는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러면은 리스폰이 어느 정도 되거든요. 네.
와, 근데 순이 또 밀어 잡았습니다.
이런 막았죠.
잡아!
아, 근데, 아, 못 넘어갔어요. 자, 이러면 이엠피죠?
이엠피 쓰고 에프디 가시 또 비트 직전이었기 때문에.
네. 아, 이게 버텨줘야 될 인원들이 좀 많이 잡히긴 했는데, 자, 그래도 노스마이트?
자, 아까랑 비슷해요. 이러면 또 에코가 나와서 복제하고 또 비비고.
자, 근데 이게 한 칸이라, 한 칸이라 좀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자, 보죠 보죠 보죠. 복제, 디바 복제.
자, 그리고 소리방벽까지 시간 끌기.
자, 이러면 또 한번 니코가 버티고.
어?
어?
구석에, 구석에!
야! 밀원 잡았어요.
그리고 이엠피가 또 돌아요.
그러니까 이엠피 빨리 맞아야 돼요 지금. 그냥 들어가야죠.
뭐 최고는 아까처럼 미러를 잡고 시작하는 건데, 미러가 두 번에 똑같은 실수는 하지 않겠죠.
자, 이엠피 맞았고 빨리 줘야죠 이번 한타는.
아, 이거, 이거 그냥 빠르게 다음 턴 가야죠.
예, 일부러 빨리 잡히고 마지막 교전. 근데 자, 밑으로 일단 덮었고 융화까지.
빨리 들어왔는데 밑으로 잘 덮였어요. 자, 누구랑 먹었어요. 아, 엘리버트!
오, 엘리버트!
자, 그러면 이제, 아, 남은 인원을 뚜바 선수가 천천히 정리하기만 하면 되죠.
와, 이건 솔직히 이 정도 되면은 거의 어 트레이서 판이다라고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디바한테 잘렸어요?
참 묘해요, 오늘 경기.
아, 경기 묘하네요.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궁을 좀 아껴야겠습니다. 워싱턴은요. 다음 그림 봐야 되고. 근데 여기서 달틴이도 잡히면서 일단 구십구까지는 뭐 어?
어?
이게?
아니죠. 이엠피 맞아서 캔슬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봐야죠.
자, 보죠. 자, 이엠피를 나와서 썼는데 융화로 케어가,
어? 순아 선수 이거 좀 약간,
근데 지금은 지원이 안 될 만한 상황이었던 걸로 느꼈는데 그래도 아크를 잡았어요.
어휴, 그쵸. 송하나 그냥 버려서야죠. 저건 살리기 정말 어려웠는데 살리려다가 본인도 갔어요, 지금.
뭐.
설마. 아, 어? 카스, 케이에스에스, 어?
자, 먼저 썼어요 지금.
그 스트라투스, 스트라투스! 스트라투스, 어, 살아나갔어요?
자, 살아나갔으면 이엠피 써야죠.
기묘합니다.
야, 정말 숙성된 이엠피 잘 쓰긴 했네요.
네. 근데 이게 이엠피의 소리마법까지 쓰고 밀고 들어가는 정리가 아예 안 됐어요, 지금도. 자, 저기서 스트라투스만 잡기만 했으면 이길 수도 있었거든요.
자, 그러니까요. 야,
반대로 달튼 선수 좀 여유 있게 들어갔는데, 아, 근데 치나 선수가,
네.
아, 이러면 달튼이 아무리 애써도 힘들죠.
그러니까 바뀐 건 다 이유가 있어요.
어, 이엠피?
네, 어, 이엠피까지?
어, 비트까지? 어?
아낌없이 쓰기로 했나요?
아니 근데 사실 뭐 이엠피까지 그럴 수 있어. 왜냐하면 그 타임에 누가 하면 잡혀서. 그리고 카카 선수도 뭐 욕심낼 수 있죠. 근데 네, 슈레드록 선수가 원시문을 쓰긴 했는데 해킹당해서 멀리 못 갔기 때문에 어, 이엠피?
아.
딜라인 두 명 맞았고요. 근데 자폭해요.
하지만 이미 숫자가 부족해서 이대로 밀릴 것 같네요.
네. 잘 틀어막다가도 누구 한 명이 먼저 잡힌다던가 그 이후에 정리가 또 안 돼서 상대방이 결국 피해를 좀 최소화하고 들어온다던가 등의 기회를 좀 주는 일이 너무 많아요.
에임갓이 좀 고생을 하긴 했지만 중요할 때 수면총 이후에 그런 느낌.
스트라투스.
마음이 급하죠. 빨리 또 이엠피를 모아야 되니까.
일단 이엠피 쓰면서 먼저 치고 들어올 생각을 하고 있는 밴쿠버.
음.
아크는 그래서 약간 후방 포지션 잡고 있는데 아, 제대로 걸렸어요.
제대로 걸렸는데 본인이 갔어요?
아, 근데 아크가 비, 비트?
와, 달튼! 아하. 카가 오늘 아, 억장이 무너진다 표현 잘 안 나오는 건데.
아, 이게 약간 억장이 무너지는 비트가 <laughs> 많이 나오는데요. 네. 아, 이게 사실 워싱턴도 잘 풀린 차다가 지금 또 연계가 좀 잘 안 되면서
네, 그래도 마지막 기회가 없는 건 아니에요.
너무 불리하죠.
자, 자폭이 뭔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폭 대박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많이 불리한데 비트도 있고 윈스턴도 있는데 설마 자폭 대박에 가진 않겠죠. 예.
네, 오히려 에임갓을 잘랐어요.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자, 핵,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엠피가 잘 들어가면서 잔여 병력을 정리할 것 같습니다. 외로운 싸움으로.
자, 루어가 밟으러 가는데 이게 솜브라 있기 때문에 오래 버티기는 어렵한 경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이엠피 턴을 많이, 어? 자폭 던졌어요?
아, 이엠피?
자, 이엠피 로우 하나. 근데 비트를 못 받았고.
자, 근데 스트라투스 이엠피까지 봐야죠, 저희가. 오, 슈레드록 신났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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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잘 끊었습니다.
어. 자, 이러면은 스트라
저게 비트가 만약에 덮였다면 원시 분노까지 누르면서 다른 그림이 나왔겠지만, 자, 그래도 스트라투스가 계속 해주면서 이엠피!
어, 이거 욕심이죠. 갑니다. 정리가 에임, 에임, 에임.
어? 자, 그래도 룰포 잡아줬고 이제 로우면 로우면 원시 분노 있어요.
자, 아, 그래서 뚜바가 있었어요, 뒤에. 자, 밟아야죠.
어?
오, 에임과 터치.
와,
아!
어. 이거 그러면 이엠피로 지울 거고 스트라투스도 지울 거고.
이엠피 잘 끊었어요? 아, 이번에 됐네요. 드디어 이엠피 포커싱이 드디어 됐어요.
아, 드디어 됐네요. 확실히 같이 덮을 줄 알았는데 또 아마 깔끔하게 그냥 포기하는 스트라투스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어떻게 무리할 필요가 없잖아요. 괜히 썼다가 한타 지면은 큰일 나는 건데 뭐 이엠피 들고 있으면 이번 턴에 한번 막아볼 만한 카드가 확실히 있는 거고요.
예. 근데 이 선택은 옳죠. 왜냐면 이 점 전에 결국에 비빌 시간이 있고 이런 식으로 카카를 먼저 잡아도 되고 아니더라도 이엠피 쓰면 되니까.
자, 비트 쓰고 들어가서 힐러진 터트리고 이건 판단이 되게 좋았죠.
예, 이엠피 안 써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다음 턴에 카카 선수의 소리방벽이 와도 못 써요. 왜냐하면 스트라투스 이엠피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결국 대치하다가 치나 선수의 이엠피까지 기다리는데 그러면 이미 좀 상황이 많이 늦어버리는.
그러니까 결국에 밴쿠버가 주도적으로 갈 수 있는 전투는 말씀해주신 츠나에 일단 이엠피가 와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 다담 교전이잖아요. 일 분대가 무너질 테고 그걸 만약에 못 살리면 여기까지인 거죠.
그렇죠. 자, 스트라투스는 이제 좀 과감하게 운영해도 돼요. 카카 선수를 맞춰도 되고, 카카 선수 그냥 해킹하고 들어가도 되고, 와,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
와, 깔끔하게 하네요. 그리고 달튼까지 먹어줬고 펄스를
발트는 네, 먹어서 오늘 엘리베이터 잘 먹네요.
서로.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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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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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오호, 저 이거 눌러야죠.
자, 이거 설마. 자, 츠나 이엠피 써야죠.
이거 최악은 못 쓰고 가는 건데, 자, 소리방벽 한번 살려줬어요.
자, 비트까지 쓰면서 좀 써라.
그래도
어, 츠나, 츠나.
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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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엠피.
어,
어, 어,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만약에 칼카가 비트 안 눌렀으면 그, 그대로 해킹당하고 갔고 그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갔죠? 근데 그 와중에 진짜 이엠피 있는 거 알고 스트라투스가 해킹을 하고 콜을 한 것까지 정말 너무 좋았는데 카카의 비트가 다 뺐는데
이거 궁을 밴쿠버가 지금 내 세 개는 눌렀는데 네 개군요. 네 개 눌렀는데 네 개 영 킬.
왜냐면 이, 왜냐면 이엠피가 있다.
와. 자, 네 개 영 킬을 견뎠으면 이제 나노 강화제 이엠피 비트 다이브 나오죠.
아, 이거 너무 유리한데요. 스트라테기 이엠피! 삼 인 이엠피 그러면 높고 결국 기나긴 승부 끝에 정량이 직전.
자, 힐 밴까지 잘 들어갔고. 자, 이거 뭐 못 버티죠.
아, 이건 어렵죠.
조합 자체가 버틸 수 있는 조합도 아니라서.
이거는 그러니까 B를 염두한 조합이 아니에요, 이건.
네. 애초에 A를 딱 첫 그 턴에 뚫렸을 때부터 이미 삐그덕거리기 시작했어요.
현
자, 이러면 일단 베이비베이의 이엠피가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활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반대로 휴스턴은 지금 무마의 궁극기가 거의 다 돌아온 상태고 탱커 궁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그걸로 시간 끌면서 어, 이엠피 먼저 굴렸어요!
자, 잭세가 맞았어요.
네.
이러면 뒷라인 다 가버리고 애틀랜타가 일단 굉장히 유리한 상황 맞이했습니다.
이거는 확신이 있었죠. 본인들이 이엠피가 조금 더 빠르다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그냥 템포를 굴렸고 그 덕분에 이득을 좀 봤어요.
자, 얼마나 잘 버티냐. 아, 마사가 메코 보내고, 자, 원시의 분노를 킨 무마인데 이게 해킹이 된 상태에서 뛰질 못해요.
탱커궁 두 개 이렇게 되면 좀 아깝긴 한데요. 좀 유지를 하자라는 콜이 나왔는데 결국엔 다 카운터로 올릴 수 있는 궁들이 있어가지고 애틀란타가 침착하게 대처 잘하고 있습니다.
비트? 저! 네. 아, 근데 마지막에 사실 비트에 뭐 이엠피, 펄스 폭탄 다 쏟아부었는데 피도 있고 애틀랜타 자폭도 있어서 사실 그 연계도 한번 해볼 만하고 베이비베이 준비하고 있죠.
네. 네. 잭세 선수가 이엠피를 일단 빨리 모아서, 아예 비트를 빨리 모아서 이엠피 카운터 쳐야 되는데, 아, 잘 들어갔어요.
이엠피, 자폭! 연계!
여기까지는 일단 주고 직선 구간에서 한번 막는다라는 개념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은.
어쨌든 애틀랜타까지 가지고 있는 궁극기 연계를 통해서 이번 한타 싸움을 가져갔는데, 자, 이러면 코너 돌아서 거의 마지막 지점까지 오거든요?
네.
어, 이거 추가적으로?
융화로 일단 한번 템포를 끊긴 했어요.
아니 근데 비트가 지금
비트까지 일단 써라 이건데 애틀란타가 한번 잘 빠졌죠.
네! 뒷라인 궁극기 다 빠졌습니다, 휴스턴.
이러면 휴스턴이 이엠피까지 써야 돼요. 그럼 그걸 애틀란타가 비트로 받고 그 다음 융화로 밀고 들어가겠죠.
그렇죠?
일단 상황만 놓고 보면 애틀란타가 되게 좋아요.
네. 자, 블라스 체력 없어서 일단 빠졌습니다. 여기서 원시의 분노
이엠피, 비트, 카운터 제대로 올라갔어요.
이엠피 마사가 비트! 야, 애틀랜타!
그러면서 무마 포커싱으로 녹였고 이런 변수가 메코 자폭밖에 없는데요.
네. 화물 계속 갑니다.
네, 메코 뜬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의 흐름을 잡아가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휴스턴.
네.
예. 그러니까 이제 흐름을 잡았어요. 여기서 잘 굴려야 됩니다.
어, 수면총 이후에 이엠피 잘 들어갔죠.
자, 데이터 잡혔고, 자, 이엠피가 굉장히 좀 잘 들어간 상황이라서 여기서 추가로 에프알도 지금 해킹이 된 상태죠.
아예 그냥 애틀란타 잔당까지 휴스턴이 다 밀어내야 기분이 좋은 건데 애매하게 되면 안 되거든요. 네, 애매하니까 비트 찍고 지금 들어오잖아요. 아, 이것도 그러니까 이엠피가 워낙에 잘 들어갔고 초반에 일 킬 내고 난 다음에 상대편이 오히려 좀 뒤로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는 휴스턴이 좀 궁도 나머지가 좀 남았잖아요.
아,
중력 붕괴까지 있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되긴 해요.
어, 하이드레이션 뭐 집요하게 간 노려주는 그 베이비베이 모습이었고, 자, 이 층 지역에 있는 거 떨어지는 거 확인하자마자 이엠피
오리사부터 녹이자라는 판단.
녹였어요. 아, 근데 초월이
근데 중력 붕괴 지금 위치 어디죠?
못 봤어요.
중력 붕괴 제대로 안 들어간 걸로 보이고 그 이후에 오히려 거점에 유지할 수 있는 게 없어지면서 그냥 그대로 녹았습니다.
아, 네.
예.
사실 뭐 하이드레이션 떨어지면서 바로 이엠피.